네. N N 바로 건축 시간. 자, 설명 설명을 좀 이 건축법 지금 단축방을 했거든요. 단축방을 쓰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단축방 쓰면 편리하고 같이 나오긴 하고 지우긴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주인데 주제를 뭘로 하는 걸까요? 단축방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그죠? 자, 미리 설정해서 일 번 이렇게 뭐죠? 엑스 사랑 엑스 사가 다 나오죠. 건축할 때 되게 편리하기 때문에 일 점 십이 최신 버전 일부러 그런 거고요. 자, 뭐부터 지어볼까요? 뭐부터 지어볼까요? 집부터 지어볼까요? 집부터 집부터 지어볼까요? 오케이, 집부터 지어보겠습니다. 일단 집 같은 경우는 뭐 별로 어려운 게 아니죠. 집은 큰 집이 아니라 조그만 집을 지을 거기 때문에 집 같은 경우는 뭐 대충 이러, 대충 이렇게 지으면 어느 정도 뭐 되긴 하지만, 여러분 제가 사실 이번 건축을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. 제가 건축을 하고 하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, 잘하는 편도 아닌데, 건축을 별로 잘하는 편도 아닌데 왜 이런 걸 했, 했느냐, 그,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건축을 한 이유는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제, 제가 뭐냐면 아이디어가 있거든요. 모든 컨텐츠 낼 때, 아니 평화로움을 하고요. 모든 컨텐츠 낼 때 아이디어가 있어요. 이 컨텐츠는 이렇게 하고 이런 컨텐츠는 이렇게 하고 뭐 그런 아이디어가 있는데, 제가 최근 들어가지고 아이디어가 많이 떨어졌거든요. 네, 아이디어가 최근 들어서 되게 많이 떨어졌는데 어떻게 할 방법 없을까요?
최근 들어서 제가 아이디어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혹시 아이디어 있으신 분은 언제라도 일 년 지나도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최근 올린 영상에 댓글을 다셔도 됩니다. 네, 그래도 된다고요. 자, 아카시아 문 달았고요. 자, 아카시아 문 달았고요. 뭐지, 엑스 사였나? 오케이, 엑스 사. 네, 발광석. 발광석을 일단 밝게 해줍니다. 뭐 그런 건 기본이기 때문에 일 층 집으로 간단하게 지을 거거든요. 확실히 근데 단축바가 있으니까 건축을 확실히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직접 해보니까 단축바가 컨텐츠 이름 바꿔야 할 것 같네요. 이렇게 되면 건축 시간이 아니라 일 점 십이 단축바 체험기라고 어, 이름을 바꿔야 할 것 같네요. 바꿀까요? 이름? 원래 럭키덴의 건축 타임이라고 유튜브에 올리려고 했는데 아니면은 그냥 영상 이름을 바꾸게, 바꾸겠습니다. 차라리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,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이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예, 석영블럭. 석영블럭이 전혀 안 맞지만, 어, 석영블럭이 별로 안 맞지만 그래도 꼭 석영블럭을 설치하면 좀 뭔가 상반된 분위기를 만들어가지고 좀 상반된 분위기를 연출을 시킬 수 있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 건축을 아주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. 근데 왜 제가 지금 건축을 하고 있나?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아이디어가 바닥났어요. 컨텐츠 할 아이디어가 바닥나가지고 건축이라도 하고 있어요. 되게 어이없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컨텐츠 할 게 없어가지고 컨텐츠를 해야 되는데 컨텐츠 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건축할 아이디어가 바닥나가지고 어떻게 하지 고민한 끝에 이걸 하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갑자기 건축도 못하시는데 왜 건축해요? 뭐 건축 뭐 개 못하는 그런 안 좋은 말, 욕설 같은 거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노력해서 컨텐츠를 생각하고 노력해서 컨텐츠를 하고 노력해서 대규모 컨텐츠 같은 것도 하기 때문에 노력을 노력할 건데, 그렇다고 꼭 제가 한 말을 저보다 바로 앞에 큰 옥상. 제가 정말 전부 다 모던하고 그런 뜻은 아니에요. 이렇게 설치하면 돼요. 이거 뭘로 하지? 뭘로 하지 여기? 뭘로 하지? 성형으로. 성형 바로 설치해놓고 두 방향으로 약간 뭔가 좀, 뭔가 좀 약간 모던한 느낌. 심플한 심플한 모던한. 뭔가 문이 대칭이 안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전체적인 평면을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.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심플한데. 공간 때문에 좀 혼자 것 같은데. 여러분들의 모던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나요? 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. 이렇게 이렇게 뭔가 여기가 내 집이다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렇게 만들겠습니다.